네, 그럼 지금부터 초등부 본선 입론서 피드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초등부는 논제가 다른 이의 불행이 예상되어도 상대가 원치 않으면 조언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건데요. 우선 지금 보니까 인사 없고요. 그다음에 논제 배경이 없고, 그리고 용어 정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주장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언을 듣지 않는다. 두 번째 주장, 사람마다 행복의 가치가 다르다. 겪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 오, 주장이 아주 강하고 좋습니다. 한번 주장 요약을 써볼게요. 네. 주장을 다음과 같이 요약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언을 듣지 않는다. 어, 첫 번째 주장은 조언을 듣지 않는다였는데요. 근거가 세 개 정도가 있었고, 보니까 돼지책에서 남자들이 자신이 하는 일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집안일을 도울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다. 만약 남자들에게 집안일을 도우라고 했다면 자신들 아주 중요한 학교, 회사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집안일은 여자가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말을 듣지 않았을 것이다. 오, 굉장히, 굉장히 강력하네요. 이런 남자들에게 아무리 조언을 한다고 해도 집안일을 돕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해줄 필요가 없다. 꼬물이에서는 꼬물이가 다른 동물을 의식해서 진짜 슈퍼거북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만약 이런 인정받고 싶어하는 슈퍼거북에게 건강을 생각해서 쉬라고 했다면 그래도 어, 조언을 듣지 않을 것이다. 꼬물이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얕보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던 것이며 스스로 지쳐 포기하지 않는 이상 조언을 듣지 않을 것이다. 오, 좋습니다. 사자가 작아졌어에서 가젤은 사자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용서하라고 어, 사자가 얘기했지만 듣지 않았고, 조언을 해도 사자는 잘, 가젤은 잘 용서를 안 해요. 그러니까 조언하든 안 하든 음, 상관이 없습니다 라는 표현보다는 하더라도 어, 마음이 끌리지 않는 이상 행동하지 않는 것을 따라서 어, 하, 원하지 않는 조언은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여기서 다른 작품도 한번 예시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지금 독서 토론이기 때문에 예시를 많이 들수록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엄마는 거짓말쟁이 에서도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엄마는 거짓말쟁이에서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한들 이 엄마가 앞으로 거짓말 안 할까? 계속 거짓말을 할 것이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 강아지똥에서 민들레의 걸음이 되었는데 그렇지 말라고 해도 민들레의 걸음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좀 근거를 더 다양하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사람마다 행복의 가치가 다릅니다. 사자가 작아졌어에서 가젤은 엄마가 죽어서 슬프고 사자는 가젤이 사과를 받아주지 않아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가젤은 엄마가 죽지 않아서 안, 어, 가젤은 엄마가 죽지 않고 같이 살았으면 합니다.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사자는 <clears throat> 사자는 가젤이 사과를 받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받아주기를 원합니다. 사자와 가젤이 원하는 것이 서로 다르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감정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돼지책에서 아들들은 중요한 학교에 가고 남편은 중요한 회사에 갑니다. 아들, 아들들은 학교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남편은 회사를 중요시하게 여기고 엄마가 집안일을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자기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어, 좋습니다. 스갱 아저씨의 염소에서 블랑케트는 하루 만에 죽더라도 외양간에서 백 년을 사는 것보다 산에서 얻는 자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각자 행복의 가치가 달라요. 그러니까 조언을 해주는 사람과 조언을 듣는 사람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조언을 해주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엄마는 거짓말쟁이에서 셀비 엄마와 셀비는 오랜 시간 거짓말했고 이익을 얻기도 했어요. 이 이익을 얻는데 행복을 느낀다면 조언을 해줘도 듣다고 해도 조언을 듣는 사람의 거짓말의 가치를 더 높이 평가할 것이기 때문에 조언의 의미가 없다고 없습니다. 이렇게. 오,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겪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다. 사자가 작아졌어에서 가젤의 엄마가 잡아먹혔습니다. 가젤의 엄마가 잡아먹히지 않았다면 가젤은 엄마가 미안해하는, 사자가 미안해하는 줄도 모르고 동물을 잡아먹는 나쁜 동물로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 우선은 여기 문장을 고쳐보냐면요. 사자가 엄-, 가젤의 엄마를 잡아먹었죠? 음, 아니, 가젤의 엄마가 잡아먹히지 않았다면 당연히 미안해할 필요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관이 없는 것 같고, 가젤 엄마가 잡아먹혀 사자가 나쁜 동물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 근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책에서 피고씨의 부인이 집을 나갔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가지 않았다면 아들들과 남편은 엄마가 집안일 때문에 힘들어하는지도 모르고 계속 신경 쓰지 않았을 것이에요. 조언을 해주지 않으면 엄마는 집을 나가게 되고 남자들은 엄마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언을 해주지 않으면 엄마가 집을 나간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언을 해줘서 엄마가 나가지 않도록 했어야지 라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여기서 조언은 엄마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남자들한테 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요건 좀 약간 모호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고칠 거냐면, 어, 엄마의 가출로 인해 남자들은 직접 집안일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고, 그래서 가-, 집안일이 힘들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 집안일이 힘드니 도와달라고 말했다면 그게 뭐가 힘드냐? 엄마가 하세요 라고 했겠지만 직접 겪으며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된 이후에는 음, 혼자 집안일을 하는 것, 집안일을 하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알고 같이 돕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 예시가요, 뭐, 예시가 지금 하다 보니까 하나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대체책만 남았는데, 겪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다. 여기에 사실 슈퍼거북 예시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슈퍼거북은 원래 슈퍼거북이 되려고 노력했다가 어떻게 했죠? 다시 되돌아왔다. 그쵸? 되돌아왔어요. 왜 되돌아왔냐면 자기가 실제로 누군가 조언을 했더라도 얘는 슈퍼거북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막상 해보니까 이 현실과 뭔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다시 다른 선택을 선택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겪어보니까 이제 좀 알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식양아저씨 염소. 얘도 마찬가지예요. 염소에게 산은 위험하다라는 조언을 해줬지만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은 별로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오히려 집이 더 힘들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이제 죽는 경험을 해보고 나서야 좀 생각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면 하고 싶은 말은 직접 겪어봐야 생각이 달라진다. 이거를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조금 더 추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입론서 피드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